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탬스터TV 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게 될까요? 오늘은 제 새로운 파트너랑 찍어볼까 합니다. 과연 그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오늘은 이 친구와 함께 친칠라 사료를 직접 먹어보려고 합니다. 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냐면요, 제가 친칠라 전문가이자 친칠라 아빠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친칠라 쥐 사료가 어떤 맛이고 왜 이 사료가 기호도가 좋은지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친칠라를 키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브리트란 사료를 정말 잘 먹고요. 기호도 또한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나 탬스터가 브리트 사료를 직접 먹어볼 거고요. 그 외 다양한 친칠라 사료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친칠라쥐 사료의 리스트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브리트, 두 번째 옥스보우 친칠라 사료, 세 번째 컴플리트 사료. 이 세 제품 중에 브리트란 사료를 저희 친칠라도 정말 잘 먹어요. 과연 어떤 이유일까요? 직접 외국 breeder를 통해서 들어보았는데요. 외국에서는요, 컴플리트 사료를 오히려 더 많이 먹인다고 합니다. 또는 옥스보우 친칠라쥐 사료도 가장 많이 먹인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이 직원하고 제 직원입니다. 제 직원하고 친칠라쥐 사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친칠라쥐 사료를 직접 먹어볼 준비 되셨습니까?
네.
그럼 지금부터 함께 가보실까요? 스윙! 첫 번째로 준비된 사료가 뭔가요?
친칠라쥐 사료입니다.
두 번째로 준비된 사료가 뭔가요?
브리트 친칠라쥐 사료입니다.
자, 세 번째 사료는 뭔가요?
컴플리트 사료입니다.
세 종류의 사료를 모았습니다. 첫 번째는 옥스보, 두 번째는 브리트 사료, 세 번째는 컴플리트 사료입니다. 첫 번째 옥스보 사료는요, 펠렛 사료처럼 되어 있습니다. 정말 맛없게 생겼네요. 두 번째 사료는 브리트입니다. 모양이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더럽게 맛없어 보이죠? 세 번째 사료는 컴플리트입니다. 필레처럼 생겼지만 약간 길어요. 길쭉하면서 잘 부서질 것 같아요. 장에서도 소화가 잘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이 세 사료를 먹어보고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긴장됩니다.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만 정말 전문가로서 여러분들께 평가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가볼게요. 첫 번째는 컴플리트 사료입니다. 하나 잡으시고 <laughs> 저도 잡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지금 친칠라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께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컴플리트 자체가 풀맛이 강한 것 같고요. 살짝 연한 풀맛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달지는 않고요. 더 이상 안 먹고 싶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확실한 거는요, 확실히 잘 부셔져요. 그리고 친칠라가 먹었을 경우 장에서 금방 소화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두 번째 사료는 브리트입니다. 브리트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호성이 높죠. 그래서 저도 직접 먹고 싶었습니다. 과연 이 하트 사료가 얼마나 맛있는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잡고요. 저도 하나 잡겠습니다. 먹읍시다. 네, 먹어봤는데 확실히 딱딱해요. 다른 사료보다 확실히 딱딱하고요. 소화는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 살짝 다네요. 확실하게 이 컴플리트 사료보다 브리트 사료가 살짝 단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옥스보우 친칠라 쥐 사료입니다. 정말 토끼 사료랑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이 사료 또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스보우 같은 경우에는 컴플리트하고 살짝 비슷한 것 같아요. 잘 부셔져요, 입속 안에서. 그리고 살짝 연한 것 같아요. 자, 세 개 중 어떤 게 가장 좀 달고 어떤 게 입속에서 잘 부서졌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컴플리트 사료가 오히려 입속에서 잘 부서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옥스보 친칠라쥐 사료고요. 세 번째로는 브리트를 뽑고 싶네요. 제가 이제 제대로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브리트 같은 경우에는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살짝 달아요. 확실하게 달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더 들고요. 그리고 컴플리트 사료 같은 경우는 잘 부셔져요. 이 두 개를 동시에 친칠라를 주면은요, 이것만 먹습니다. 요것은 먹지 않고요. 그리고 컴플리트 사료와 옥스보우를 놓았을 때는요, 보통 컴플릿을 오히려 더 잘 먹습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는 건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제가 지금까지 실험한 결과 이런 바탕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직접 제가 먹어보았고요. 그러면 어떤 사료가 가장 인기가 좋은지 친칠라를 보면서 직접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컴플리트 사료입니다. 입을 대지 않네요. 저 위쪽으로 아이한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컴플리트 잘 먹죠? 너무 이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브리트 사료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컴플릿을 먹지 않았는데 브리트 사료는 잘 먹네요. 자, 이제 위쪽에 아이한테도 브리트 사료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컴플릿을 버리고 브리트 사료를 먹을 겁니다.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브리트 사료가 훨씬 더 기호도가 좋네요. 이제는 옥스보 친칠라쥐 사료입니다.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옥스보는 먹네요. 저 위쪽에 아이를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기호도가 좋은 건 브리트 사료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테스트. 첫 번째 아이한테는 컴플리트 사료입니다. 잘 먹는 것 같아요. 위쪽에 아이한테도 컴플리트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잘 먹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브리트 사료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아이는 두 손으로 브리트 컴플릿을 잡고 있습니다. 이제 위 아이한테 브리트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리트도 기호성이 좋습니다. 두 아이 또한 브리트 그리고 컴플리트 사료를 잘 먹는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옥스보 친칠라쥐 사료입니다. 밑에 아이부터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쳐다도 보지 않고요. 이제 위쪽 아이한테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네, 이 아이는 다 잘 먹습니다. 친칠라마다 기호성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료를 잘 먹을 수도 있고요. 또한 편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료는 브리트 사료입니다. 정말 잘 먹네요. 지금부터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친칠라쥐 사료를 직접 먹어보고 친칠라한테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사람이 직접 먹었다고 해서 안 좋게 보시는 시선도 있을 테지만 저는 친칠라 아버지로서 여러분들께 기호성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컴플리트, 브리트, 옥스보를 먹어보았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떤 사료를 먹는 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제가 키우는 아이들은요, 브리트 조금, 보통 컴플리트를 메인으로 두고 있습니다. 사료를 먹었다고 해서 안 좋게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 싶어서 이런 테스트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친칠라쥐 사료 먹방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더 그레이트 하셨나요? 더 즐거우셨나요? 더 unbelievable이었나요? 영상만 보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실 거죠? 안녕.